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 그저 빛, 샤이니입니다. 자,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정말 빛나십니다. 우리 글로벌 팬분들에게도 또 다양하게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Hey guys, we're SHINee. 일본말로도 해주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SHINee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우리 SBS 가요대전에서 샤이니를 볼 수 있다는 영광인데요. 오랜만에 또 나와주셨는데 가요대전 분위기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지금 3년 연속 가요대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랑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늘 이렇게 따뜻하게 반겨주시는 팬분들이 많이 계셔서 K-팝도 정말 더욱더 자랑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가요대전?
네. 저희 샤이니로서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되는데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또 좋은 무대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년 연속 우리 또 가요대전 MC를 맡고 계신 키씨 진행까지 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또 태민 씨는 이 현장과 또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아, 네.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얼마 전 이제 12월 16, 17일 날 이제 솔로 콘서트를 했던 장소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뭐랄까 또 다시 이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남다른 기분인 것 같고 오늘 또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샤월분들에게 인사, 크리스마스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가요대전과 함께 샤이니와 함께 따뜻하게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도 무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샤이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있게 빛나게 런웨이를 걸어주세요. 빛나는 샤이니. 샤이니 하면 그저 빛. 멋있는 샤이니가 빛나게 런웨이를 걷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응원봉이 많이 보이네요. 우리 가운데 서주시고요. 계속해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착해서 한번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기자님들 계시거든요. 네, 팬분들도 계시고요. 네, 이번에 사랑의 하트 샤월분들에게 날려주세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다양한 포즈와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자, 마지막 오른쪽도 다양한 손인사, 크리스마스 인사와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SHINee 보내드릴 텐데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SHINee 왼쪽으로 퇴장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되감을 순 없어.